여러분, 건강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인자는 무엇일까요? 현대과학은 유전자가 아니라 생활 습관이라고 합니다. 왜냐하면 우리 생활 습관이 유전자를 켤 수도 있고 끌 수도 있기 때문이죠. 이번에 먹는 것에 관한 모든 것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 만날 손영상이라고 합니다. 몸에 유익한 음식은 어떤 기전으로 암을 비롯해서 비만, 당뇨병, 심장병, 중풍, 그리고 우울증을 예방하고 심지어는 치유도 할 수 있는 것일까요? 주변에 흔한 음식들 중에 절대 먹지 않으면 좋은 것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? 무엇을 먹는가에 못지않게 중요한 어떻게 먹는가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. 곧 만나 뵙기를 고대합니다.